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자, 오늘 할 게임은 제가 고슴도치가 되는 게임인 것 같아요. 어, 어, 어 뭐야, 이렇게 걸어다니네? 뭐야? 그래서 조작키가 뭐죠? 그냥 이렇게 걸어가는 건가? 아니, 키도 안 알려주냐? 키도 안 알려줘. 왜? 어, 꼈어. 아, 더블유에이에스디인가? 어, 힐링 게임인가? 뭐 하는 게임이지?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뭐냐? 여기를 어떻게 넘어가요? 어떻게 넘어가? 어디가? 어, 일로 가는 건가? 아닌데? 저기요! 어, 어디로 가는 게임이래? 예. 내려봐. 어, 점프를 할 수가 있네. 네, 알겠고요. 어떻게 끄나요? 야, 잠시만요. 자, 오늘 해볼 게임
유아이트.
고슴도치가 되는 게임인데요. 고장이 났어요. 고슴도치가 고장이 났어. 고슴도치가 고장이 났어. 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요. 이걸 물어? 이렇게? 어, 있자. 아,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건가 봐요. 그래서 올라가는 키가 뭐죠? 올라가는 키가 스페이스바 아니고, 저 올라가는 키가 <laughs> 올라가는 키 뭐야! 아이 고슴도치 미친. 아이 짜증나. 어? 스페이스바인데? 누를 땐 안 되더니. 오케이 오케이. 아, 됐다. 휴. 어, 뭐야. 어, 잠깐만. 큰일 났는데? 터지는 거 아니야? 야, 어떡해! 어, 씨, 어떡해! 내가 가서 꺼줘. 고슴도치 구이 데려가. 안 가지는데. 아니, 뭐야?
뭐야, 힐링게임인 줄 알았더니 고슴도치가 재앙 일으키는 거였네.
<laughs> 아닌데? 아, 제가 한 짓 아닌데? 좀 억울하네. 여긴 어떻게 가?
이 살인자.
저거를, 저거를 물어. 가자.
당신이 그랬어. 당신이.
가야지. 오케이, 도착! 끌고 가. 있자, 있자. 영차, 영차. 뒤로 가서 올라가서 영차. 휴. 뭐 이 정도야. 간다고 간다고 미끄럼틀 타고 가요. 야, 까꿍 까꿍. 가자고. 어, 버섯 먹어. 안 먹네. 자, 거의 다 왔어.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이게 무슨 게임이야? 어, 여우가 있어. 저 여우를 피해서 가는 건가 봐. 여우샷. 오케이, 물리쳤어, 물리쳤어. 어딜? 고슴도치한테. 어딜, 어딜, 어딜? 여기로 가. 다리로 가서 쩌쩌쩌쩌쩌쩌. 아, 귀여운데? 여우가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웅크리기. 숨어.
근데 짖는 게 말티즈인데? 아니 여우가 왜 짖는 게 말티즈야? 그냥 멍멍인데? 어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지나가? 이거 어떻게 지나가? 있자 있자 있자! 제발 지금이야! 제발요! 제발요! 헉! 어. 아니 나는 왜 재앙을 일으키고 다녀?
이 살인자.
아 뭐 살인자야! 내가 그랬어? 너무 억울해. 나의 목적지는 그래서 어디야? 여기가 저희 집인가요? 나는 뭐, 뭐 때문에 살아있는 거야? 어? 어, 야, 얘들아, 큰일 났다. 아, 오반데? 아니, 잠깐만. 다시 가고 싶지 않다고요.
전력 이거
아, 진짜 왜 게임마다 일어나고. 나 환장하겠네, 진짜. 어떡하지, 이거? 거의 다 왔잖아.
육아.
살려주세요.
산불도 내고 교통사고도 냈으니 이제 집에 불 지르는 거임.
아니야. 그러면은 산불 안 내는 엔딩으로 가보자. 산불 안 내는 엔딩 가자. 재앙신이 되지 않겠어. 영차. 아, 저기 텐트 안에 사람이 있는 거구나. 저기 텐트 안에 사람이 있네요. 아니, 씨, 이거는 아니 이게 안 돼. 아, 죄송해요. 아니 이게 안 된다고. 이게 무조건 쳐야 된다고요. 아이씨.
이 살인자.
그만해. 아, 나 진짜 억울하다니까. 이게 치게 돼 있다고. 안 치게 돼 있는 게 아니야.
너 그러면 밤에 오줌 싼다.
아, 진짜 억울해.
변명은 교수대 가서 하시죠.
아, 진짜 억울하다고.
범인은 정, 강지.
아, 고슴도치가 범인이지 왜 내가 범인이야? 아, 나 미치겠네. 여우한테 안 들키고 가. 빨리. 여우 바보, 여우 바보.
역시 강지도치 앞길을 막는 건 바보신다.
바보래요, 바보래요. 어. 오케이. 아, 나 또 처음부터 시작해서 불 질러야 되는 줄 알았네. 아, 깜짝이야. 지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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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짜. 아, 환장하네 진짜 또. 아. 아니, 아니 내가 지나가는데 불이 나고 교통사고가 나. 내가 갈 곳은 어디인가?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너무 어이가 없잖아요. 아니 아니 나만 나쁜 사람 만들고 게임 끝난 거야? 아, 무슨 이런 게임이 다 있어!
제가 오늘 할 게임은요, 오리 게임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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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내 애긴가 봐. 어, 알려주는 건가 봐. 얘는 못 먹어? 먹어. 오케이. 내 애기. 어, 뭐야? 일로 와. 뭐야, 게임 왜 이렇게 무서워. 올라와. 내가 너를 물 수는 없니? 어? 어, 큐네. 자, 저 뱀새끼랑 싸워야 되나? 이 새끼 죽여. 죽여. 어, 뭐야! 아, 나 죽어! 아니, 뭐야! 아, 나 죽었어. 아니, 뭐야. 아, 여기로 가는 거구나. 아, 비켜봐. 죽여. 이 새끼 어떻게 죽여? 아니, 새끼야. 이 두꺼비 아저씨한테 좀. 아니, 이 두꺼비 뭐해? 어머, 깜짝이야. 가. 아, 네가 대신 먹여주는 건가? 에. 후. 너 여기 있어. 일로 와. 여기 있으라고. 아니, 여기 서 있어, 여기. 여기 있어봐. 아니, 여기 있어, 여기. 너 자꾸 그럼 뱀 아저씨한테 데려간다? 그렇지. 이제 됐다. 그래, 그래. 가자, 가자. 휴, 드디어 내 자식들 다 찾았네. 일로 오라고, 일로, 일로. 아무튼 자식새끼 키워봐야 말 하나도 안 들어요. 아니야, 코브라 아저씨랑 놀 때 아니야. 비켜, 비켜. 쪼아버려. 어, 우리 애기 나! 이 새끼야! 안 돼! 아니, 먹혔다고. 아, 죽었나봐. 한 마리 물고 가.
엄마 나 춥고 배고파. 지금 자면 아빠 볼 수 있나?
그러지 마라. 휴, 세이브. 한 마리씩만 갈 수 있다는 것 같은데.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서 명령을 하는 거야. 그리고 얘도 물어서 앉아. 이제 얘 데려가서 여기다 두고 앉아. 그렇지. 어, 좋아. 밑에 무서운 코브라 아저씨가 있어요. 가면 큰일 나.
형이 그걸 풀 줄이야. 나 소름 돋았어.
<laughs> 야, 사람을 얼마나 무시하는 거야 지금? 나 진짜 어이없어. 자, 이제 얘들아 가자. 빨리 와.
킥킥.
그 악어 입에서 그거 뭐 하는 거야? 빨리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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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가자 가자 가자. 이렇게 세이브. 일로 와. 앉아. 그렇지 그렇지. 아, 자식 키우기 너무 힘들어. 자, 앉아있어. 엄마 해줄게. 아니, 뭐 이렇게 키우기 힘들어. 엄마 미안해. <laughs> 일로와. 아, 이거 육아 스트레스 진짜 오지네.
Later.
일로와.
어, 다섯 마리 데리고 어떻게 가? 환장하네. 엄마 먼저 갔다 올게. 아니다, 같이 가자. 한 마리. 어, 오케이. 어? 여기 아까 왜 왔던 길을 또 와? 빨리 오라고, 오라고, 일로. 말 존나 안 들어, 이거 진짜로. <laughs> 일로 와, 씨발, 일로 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아, 오리가 나 스트레스 받겠어.